안녕하십니까. 제가 그 서, 혁명단 임무 사, 결투장 사기 버그 알았습니다. 먼저 여기다가 일성을 낍시다. 근데 그게 도전하기니까 도전만 하고 그냥 죽어도 상관은 없다는 소리입니다. 그러니까 이 버그를 활용해서 혁명단을 얻으면 쉽다는 소리죠. 그 시간 낭비도 더, 시간 낭비도 적고 이렇게 평타 맞으면 죽어요. 지금 아까 전에 제가 이십오 번이었거든요. 잘 보세요. 이십육 번 돼 있, 아, 이십팔 번 돼 있습니다. 아까 두 번 뛰어가지고. 앞으로 두 번만 더 뛰면 성십자단을 얻을 수가 있어요.
섬멸 완료.
아, 성십자단이래. 혁명단을 얻을 수가 있어요. 평타 맞고 죽지요. 한 번만 더 하면 이 되지요. 한 번만 더 죽이, 죽자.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이야. 이제 이 상태에서 딱 죽으면 교류가 되는 거죠. 저 사람은 점수 올라가서 좋고 나는 형, 으아! 나이스구요.
알았다.
혁명단 깼네요.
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해.
음, 제가 드디어 혁명단을 깼습니다.
그래서 어쩌라고.
뭐 고를까요?
불.
오케이.
잘 해냈지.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.
제가 드디어 혁명단 나온 지 한 달 만에, 한 달인가? 잠시만요. 이거 이벤트 좀 보고요. 어, 오월 아니구나. 그러면 삼십 몇 일 만에 이걸 얻네요. 저는 여기서 엘리샤를 초월시킬 거기 때문에 엘리샤 선택합니다. 이상으로 제 세나 이야기 혁명단을 얻었다 끝내겠습니다. 빠이 빠이 제이지.